아, 아이돌 정치학.
아이돌 정치학.
요새 콘서트장이나 뭐 이런 데를 가보면은 빛을 받으면 반사가 돼가지고 글씨가 되게
네. 네.
어,
잘 보이는 반사 슬로건이라는 게 있어요.
아, 뭔지 알아요.
네.
네.
기자회견장이 조금 밝아서 좀 잘 쓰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어두운 데를 가게 된다면 문재인이라고 써져 있는 슬로건을 들고 여기 좀 봐주세요.
음. 아. 네.
<laughs> 이렇게 어필을 하면은 먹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오. 플랜카드를 직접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 괜찮을까요? 고전적이지만.
아, 손으로.
네. 저희 다 만들어 본 경험 있지 않나요?
아, 그렇게 잘라가지고.
그럼요.
네.
<laughs>
그러면 오히려 밝아도 검은색 종이에다가 형광 이렇게 하면은 그 조명에 상관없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잘 보이니까, 예. 기자들이 손을 막 흔들고 양손 들기도 하고 이랬잖아요.
네. 네네네.
차라리 브레이크 댄스를 손으로 치면은 다르니까 눈에 띄지 않을까.
아, 웨이브를 실어서 손에 드는 거죠, 그러면.
아, 그럼요. 손가락 끝까지.
끝까지?
아, 손끝에.
쓱.
아.
<laughs>
그러면 장갑 같은 거를, 목장갑 이런 거 들고 와서 하면 더 눈에 띄지 않을까요?
야광 장갑 있지 않아요?
클론!
<laughs>
분야별로 질문을 많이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분야의 기자야. 나는 이 질문을 통해서 좋은 기사거리를 발굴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경제 전문 기자면은 돈으로 막 왕관을 만들어서 뭔가 눈에 어필한다든지.
아, 네. 예, 예.
머니건.
네. 머니건 괜찮다.
<laughs> 와.
머니건 괜찮다. 안보 전문 기자다 하면은 위장크림을 좀 바르고 와서 그렇게 섞으면 되겠네요.
아. <laughs>
손에다가 위장크림 잔뜩 바르고 와서 웨이브를 실어서 <laughs> 손에 드는 거죠.
픽해 주십시오.
네, 픽해 주십시오. 다양하게 자기 전문 분야 나타내면은 지금처럼 뭐 경제 분야를 질문했는데 정치 얘기나 북핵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건 조금 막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맞아.
보면은 외국 기자들을 이렇게 선택하는 비율이 좀 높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라 외국인으로 이렇게 인종을 바꿔오면은 <laughs>
네. 아, 그럼 다시 태어나게
성형해야 돼요?
네.
<laughs> 다음 생에는.
제가 저기 미국에서 태어나서 <laughs> 네.
네. 한국에 이제 외신 기자로 와서 청와대에서 손을 드는 걸로.
아, 아이돌 정치학.
아, 아이돌 정치학.